안녕하세요, 각자무각입니다. 자, 썩은 들깨의 뼈가루 위치입니다. 이게 아주 좋아요. 보스, 보스몹을 잡기에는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. 위치는 인도의 시작에서 용이 불태운 펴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저 전방에는 문이 닫혀 있어요. 닫혀 있어도 그냥 가서 문을 열면 열고 있을 동안은 데미지를 안 먹습니다. 그래서 빨리 이걸 열어. 요때는 먹어. <laughs> 문 열 때는 안 먹어요. 자, 갱도로 왔어요. 사리아의 결정갱도. 자, 여기서 상자를 기준으로 해서, 자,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타고 계속 내려가세요. 자, 앞에 전방에 보이는 축복에서 잠깐 쉬었다, 쉬었다 갈게요. 자, 이제 다 왔습니다. 이게 뭐 누굴 잡고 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워가면 돼요. 자, 이겁니다. 여기 들깨 뼈가루 입수했고요. 자, 확인을 한번 해보고 이 친구를 이제 강화를 할 겁니다. 강화로 원탁으로 갑니다.
자, 원탁으로 와서 조룡사 로데리카를 만납니다. 이 친구한테 이제 강화를 해요. 만약에 이 위치에 왔는데 어? 나는 왜 조룡사가 없지? 라고 생각하시면 제 영상을 다 안 보신 겁니다. 영상을 따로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여기서 이제 강화를 하면 됩니다. 돈이 없어. 돈 벌러 갔다 와야 돼요. 자, 돈을 벌고 왔어요. <laughs> 와서 보스한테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이 들깨가 붉은 부-, 부패를 걸기 전까지 우리 들깨를 지켜줘야 됩니다. 이게 딱 걸리면 몸에서, 보스 몸에서 막 붉은 연기가 막 안개처럼 막, 막 피어올라. 그럼 걸린 거야. 자, 지금 걸렸어요. 걸렸어요. 이제 뭐 들깨 보호 안 해도 돼요. 얘는 죽어도 상관없어 이제. 자, 이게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한번 보세요. 저게 언제까지 들어가냐면 대상 몹이 죽을 때까지 들어갑니다. 이게 틱당 데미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보세요. 얼마나 다니지? 그냥 보세요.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제. 이제부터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할 게 없어. 괜히 가서 맞지 말고 오면 슬슬 빠지고 오면 슬슬 빠지고 그냥 마실이나 댕기는 거야. 어, 여기는 뭐가 있지? 뭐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댕기는 거야 이렇게. 끝이에요. 이러면 잡아. 할 게 없어. 데미지 들어가는 게 상당하죠. 대상 몹이 붉은 부패가 걸렸을 때 틱당 데미지를 한번 확인했고요. 이번에는 해파리. 해파리도 괜찮아요. 얘도 독댐을 주는데 마찬가지로 이 대상 몹에 갑자기 연기가 납니다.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금색? 노란색이라 그래야 되나? 하여튼 그 색깔이 나요.
해파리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붉은 부패는 보스몹 지금 걸려있죠. 그리고 해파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좀 필드에 이제 잡몹들이 좀 여러 대상이 여러 명이 있을 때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 녀석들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